동구리.
안녕하세요, 동구리입니다. 일본에서 돌아왔는데요.
동구리.
보여드릴 게 있어요. 방금 미용하고 왔어요. 이렇게 가챠를 다 뽑아왔는데요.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챠들 뽑아왔는데 제가 이번에는 이 플랫 가샤폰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제가 진짜 많이 했는데 저희 엄마가 이쁘다고 한 5개 정도 들고 갔습니다. 햄토리부터 뜯어볼게요. 이게 코스터인데 짜잔! 컵받침입니다. 코스터. 너무 귀엽죠? 두 번째, 짜잔! 햄토리랑 리본이에요. 짜잔! 얘는 색깔이 엄청 귀여워요. 뜯어보면 엄청 두껍고 뒷면은 이렇게 테이블에 잘 부착되는 실리콘 재질이고요. 앞에도 이렇게 아주 마감이 아주 좋습니다. 컵 받침이에요. 코스터. 하나에 400엔 정도 했습니다. 이거는 짱구 코스터인데 한 번만 그냥 하려고 했는데 한 번 했는데 훈이가 나와서 진짜 한 번만 했습니다. 너 할래? 아니. 그리고 커비, 별의 커비 코스터도 뽑았거든요. 근데 커비는 안 나오고 저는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 이게 뭘까요? 그리고 치이카와 코스터도 있었습니다. 쿠리만주는 없었지만 이렇게 치이카와 코스터 5종이 있었어요. 한 번만에 이 치이카와 삼총사 뽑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동구리.
그럼 이제 가챠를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가챠를 구경해 보도록 합시다. 다베코도부츠 동물 쿠키 가챠인데요. 초록 색깔이 나왔고요. 우와, 물티슈 같아요. 안에 뜯어보고 싶습니다. 이거 한번 잘라보고 싶은데 다음에 한번 버릴 때쯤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쿠키가 달려있고요. 두 번째 다른 가챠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누피 키리.
기차 모양 시계를 뽑았는데요. 이렇게 뭐가 나왔냐면 이 빨간색 시계가 이렇게 열면 빨간색 신칸센을 뽑았는데요. 여기 안에 보시면 기차역도 표시가 있고 좀 귀여워요. 여기 있는 거를 빼시면 건전지가 작동됩니다. 레미레미 도레미 25주년으로 나온 가챠인데요. 요즘 레미 도레미 가챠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신상이 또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번에 이 책 빼고 전부 다 뽑았습니다. 요술봉은 두 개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이거를 여기다가 뽀로롱 뽀로롱 이거 봐.
우와.
가질래? 두 개 뽑았어. 레미레미 도레미 요술봉은 귀여운 건데 엄청 귀여운 건데.
동구리.
오! 처키! 처키 가챠인데요. 이렇게 처키가 가위를 들고 있고 칼 들고 있고 엄청 무섭죠? 그래도 처키니까 가위랑 칼 들고 있는 거 뽑고 싶었거든요. 칼을 들고 있는 퀄리티가 장난 아니에요. 질감 표현된 게 막 머리도 빛나고. 레미레미 도레미에서 나오는 건데요. 이거예요, 이거. 여기 보시면 이 탭하는 거를 뽑았는데 여기 보시면 중간 부분을 누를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짱짱! 여기를 누를 수 있다고 합니다. 탭, 탭. 소리가 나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누르면 살짝 들어갑니다. 이거는 500엔짜리 가챠였는데요. 하나가 남았어서 앵커 가챠였는데 짜잔! 뒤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하나 남았어서 제가 뽑아왔어요. 스위치 부분을 여기를 뽑으시면 뽑히거든요. 이제 스위치를 on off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짠! 짠! 플래시가 들어오는 파워 뱅크. 산리오 가챠를 했는데요. 진짜 관심 없는 턱시도쌤이 나왔어요. 포차코나와 한교동이 나왔어야 됐는데 이렇게 산리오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진짜 싫은 턱시도쌤이 나왔습니다. 산리오 레코드 마그네토 냉장고에 케이스가 있고 레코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종이 재질로 되어 있어요. 레코드판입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중간쯤 넣어서 냉장고나 자석에 붙이면 돼요. 그럼 이 종이도 같이 붙겠죠? 짠. 귀여워 보이는 주사위 모양 쿠션을 뽑았는데요. 쿠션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안에 스펀지가 엄청 뭉쳐져 있거든요. 저희 강아지 장난감으로 주려고 뽑아봤어요. 이게 잘 안 펴지네. 강아지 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번에 일본이 아니라 홍콩에서 뽑았던 거거든요. 그 홍콩 몽콕 야시장 길에서 뽑은 건데 산리오 가챠입니다. 이거를 아직도 안 뜯어가지고 이번에 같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비닐을 벗겨줘야 돼요. 비닐을 벗겨주면 여기도 벗겨주라고. 프린 키링. 이건 레미레미 도레미 가챠인데요. 또 이게 제가 진짜 뽑아보고 싶었던 레미레미 도레미 핸드폰입니다. 세 번째 펼치는 같은 가챠. 이번에는 이 핸드폰. 과연 띠리리리 띠리리리리. 여보세요? 다음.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잠자고 있는 동물 친구들이에요.
이누입니다. 강아지. 잠자는 파자마 입은 강아지 친구를 뽑았습니다. 퀄리티가 엄청 좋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크고 마감이 되게 굉장히 좋아가지고 색깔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제가 좋아하는 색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안 뽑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귀여워. 얘는 곰이었나? 쿠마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쿠마. 너무 귀엽죠? 이거 얘는 파자마 모자를 이렇게 앞으로 쓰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베개 색깔 보세요. 베개 색깔이 핑크색이에요. 자고 있는 쿠마. 여기 네코, 쿠마, 우사기, 이누랑 키츠네, 강아지랑 여우, 토끼, 곰, 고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그 옛날에 도쿄바나나랑 미니언즈랑 콜라보 했었거든? 응? 그게 가짜로 나왔어.
음, 음.
이게 엄청 귀여워서 뽑아봤거든요? 짜란! 미니언즈랑 콜라보 했을 때 그 패키지를 그대로 작게 만들었어. <gasps> 이거 보세요. 도쿄바나나 빵처럼 푹신푹신합니다. 이런 거는 진짜 이렇게 다 잘라서 뜯어보고 싶어. 이렇게. 케빈이 나왔구나. 나는 미니언즈 밥을 좋아하는데 도쿄바나나 빵 가차입니다. 가위로 자르니까 좋다. 선물 줄 때 모르니까.
<laughs> 뭘 몰라?
동구리! 이거는 그거거든요. 그 남코 오락실에서 버튼 누르면은 <laughs> 위에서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100엔 넣고 그냥 톡 눌렀는데 구멍에 쏙 들어갔습니다. 이게 예전에 뽑았을 때는 산리오 애들이 좀 골고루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몽땅 한교동 하나, 한교동 두 개, 한교동 세 개, 한교동 네 개, 몽교동,
사교동이네?
사교동, 포교동. 보세요. 한교동 옆에 한교동 옆에 한교동 옆에 한교동. 생각지도 못하게 한교동이 너무 많아져서 이 세 마리만 구독자 나눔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교동 데리고 가실 분 영상 보시고 좋아요하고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무나 3명에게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구리!
척키 여자친구인가? 모르는 단발머리 여자애가 나왔습니다. 누군지 몰라요. 하트 쿠션에 칼을 꽂고 있는 척키 여자친구 같습니다. 근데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아까 그 척키랑 같이 놔두면 예쁠 것 같습니다.
동구리.
페양고 야키소바? 제 친구가 진짜 좋아하는 야키소바거든요. 그 편의점에 파는 거 있잖아요. 한 번에 뽑았습니다. 다른 모양도 많았는데 이거를 한 번에 뽑았어요. 페양고 야키소바입니다. <gasps> 우와, 퀄리티 진짜 좋은데? 진짜 같아. 우와, 놀라지 마세요. 짠. 와, 신기하다. 이 소스 있죠? 소스랑 스프 가루 같은 거를 진짜 편의점 컵라면처럼 여기 위에 올려놓고 닫으면 되나봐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 소스랑 스프를 꺼내지 않도록 할게요. 선물로 줄 거니까. 디즈니에서 나온 디즈니 컵입니다. 디즈니 레트로 컵이에요. 레트로 글라스라고 적혀 있거든요. 미키가 안 나오고 구피가 나왔어요. 구피도 엄청 귀엽습니다.
동구리.
오랜만에 치이카와 가챠도 해봤거든요. 아니 근데 여기 시사가 있는데 쿠리만주가 없는 게 말이 되네. 여기서 뭐가 나왔을까요? 제 원픽은 우사기였습니다. 그치만 하치와레 밑에 밑에 라고 적혀있어요. 띠로리. 마지막으로 아까 뽑았던 그 주사위 쿠션 있잖아요. 이거를 두 번 했거든요. 비슷한데 자세히 보면 다 다릅니다. 색깔도 다르고. 근데 이게 이 가챠가 쿠션이 안에 있는 스펀지가 펴는 게 너무 힘들어. 너무 귀엽죠? 쿠션. 아까 그 쿠션 하나 어디가?
내가 이거 찍으려고 했는데 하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들고 놀고 있더라고.
어디 갔지? 잠깐 줘봐. 이거 키링 떼줄게. 이거 키링 떼줄게.
바꿔줘.
아니, 이 키링 있잖아, 이거.
응.
쇠 부분. <laughs> 저 애기한테 이거를 떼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동구리! 뾰로롱. 산리오에서 나온 레트로 지갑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하나를 더 샀는데 이게 750엔 정도 합니다. 제가 이거를 하나 더 산 이유가 제가 쓰는 지갑이 지금 이거잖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산리오 포차코 레트로 지갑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사진 넣는 것도 있고요. 여기 카드 들어가는 슬롯 2개 있고 지폐, 일본 갔다 와서 아직 엔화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지폐도 넣을 수 있고 이쪽에는 동전 넣을 수 있는 지갑이거든요. 제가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포차코 앞뒤. 이게 돈키호테에 가도 있고 산리오 파는 매장 아무데나 가도 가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캐로캐로피도 하나 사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초록색이고 완전 이렇게 열면 원래는 이렇게 이름이랑 전화번호, 주소 쓰는 종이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거를 안 쓰고 있어서 이거 위에 사진으로 덮었습니다. 이렇게 사진 넣는 칸이 두 칸 있고 여기가 동전 지갑, 동전을 넣는 곳이고요. 여기는 카드 슬롯 2개, 지폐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5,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동구리! 뾰롱! 짠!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산 다마고치 모양 밤인데요. 멀티밤이라고 합니다. 멀티밤입니다. 손톱에도 바르고 입술에도 바르고 다마고치 같죠? 진짜 귀여워요. 이게 1,000엔이었거든요. 1,000엔이었으니까 한국 돈으로 9,000원 정도 하겠네요.
약간 밀크 향이 나요. 캔디 향? 사탕 향이 납니다. 손톱에 제가 여기가 많이 건조해서 손톱에 쓰면 될 것 같아요. 귀여운 다마고치 멀티밤. 뾰로롱. 쿠리만주 키링을 샀거든요. 이게 엄청 동그랗고 옆에 부피도 이렇게 옆에 너비도 커가지고 이 소재가 880엔이었고요. 소재가 약간 고무 러버 소재입니다. 좀 때가 잘 탈 것 같지만 귀엽잖아요? 동구리!